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야훼의 말씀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에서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회복은 야훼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으로 주어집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처참히 파괴되었습니다. 성읍의 가옥과 왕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일을 두고 이스라엘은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야훼께서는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게 하였고 도성은 그 죽은 사람들로 가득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야훼께서는 이스라엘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이들을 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야훼께 부르짖으면 야훼께서는 이 성읍을 치료하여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으로 나타내실 것이라 하십니다. 또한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범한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하며 그들이 범한 모든 죄악을 사하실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이 주의 기쁜 이름이 되고 찬송과 영광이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이 부르짖는 자들에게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부르짖는 자에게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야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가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십니다. 회복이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크고 은밀한 일을 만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크고 은밀함으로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될 겁니다. 오늘도 주께서 베푸시는 크신 은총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회복을 이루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